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큰 빈민가입니다. 산 전체가 빽빽하게 집들로 채워져 있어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면 거의 빈틈이 보이지 않습니다. 이곳은 브라질의 로시냐로 남미에서 규모가 가장 큰 빈민가이기도 합니다. 여기에는 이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살고 있지만 총 면적은 단 삼백오십오 에이커에 불과합니다. 인구 밀도는 놀랍게도 에이커당 오백육십삼 명에 달합니다. 특히 브라질에는 한 가지 규정이 있습니다. 집을 지으면 오 년 동안 아무도 철거하지 않으며 책임을 묻지 않는다. 오 년 후에는 국가가 부동산 허가증을 발급한다. 이 규정 덕분에 브라질에는 이렇게 많은 빈민가가 생길 수 있었습니다. 이곳의 집들은 대부분 계획 없이 지어진 임시 건물로 일부 구간은 한 사람만 지나갈 수 있을 정도로 좁고 쓰레기와 오수는 별도로 처리되지 않습니다. 빈민가 전체에서 수만 명이 살고 있지만 사용할 수 있는 농구장은 단 한 곳뿐입니다. 그럼에도 사람들은 농구를 사랑하며 어려움에 굴하지 않습니다. 혹시 당신이라면 이곳에서 살